사람이 사람에게, 꽃이 꽃에게 다치는 일이 없고 풀이 풀에게 다치는 일이 없고 나무가 나무에게 다치는 일이 없듯이 사람이 사람에게 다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꽃의 얼굴이 다르다 해서 잘난 체 아니하듯, 나무의 자리가 다르다 해서 다투지 아니하듯, 삶이 다르니 생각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니 행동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니 사람이 다른 것을 그저 다를 뿐 결코 틀린 것은 아닐 테지. 사람이 꽃을 꺾으면 꽃내음이 나고, 사람이 풀을 뜯으면 풀내음이 나고, 사람이 나무를 베면 나무내음이 나는데, 사람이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면 사람 내음이 날까? 아침 같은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날마다 내 창을 다녀가는 햇살처럼 환한 미소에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소망의 빛으로 잠자는 나를 깨우는 당신, 하루의 기쁨으로 눈을 뜨면 꽃밭 가득 피어나는 행복. 당신은 새벽 안개 거친 희망의 뜰입니다. 날마다 숲속에서 불어오는 바람처럼 고요한 물결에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생각처럼 사라지지 않는 일상에도, 세월의 물살에 휩쓸리는 하루에도, 물처럼 흐르는 당신의 기도로 나는 새롭게 태어나는 용기를 얻습니다. 날마다 내 안에서 꿈을 키워주는 아침 같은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당신의 향기로 숨을 쉬고 당신의 사랑으로 피어나는 꽃. 나는 별처럼 고운 백합이여라. 그때 살며시 내 손을 잡아도 좋겠어요. 닫힌 마음의 창문을 열어요. 그리고 참 고운 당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요. 꿈이 자라는 신비의 꽃잎마다 지지배배 들려오는 새들의 노랫소리. 하늘은 푸르고 구름은 아늑해요. 그때 내 뺨에 당신의 입술이 스쳐도 좋겠어요. 한편의 아름다운 시를 읽고 나면 온종일 기분이 좋습니다. 한 권의 아름다운 시집을 가슴에 품고 있다면 세상을 늘 아름다울 수 있죠. 그게 시의 매력입니다. 볼 때마다 다른 느낌으로 와닿는 문장들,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열어주는 깨달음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손에서 시집을 놓지 못합니다. 이채 시인의 일곱 번째 시집, 마음이 아름다우니 세상이 아름다워라는 우리가 늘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노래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다른 의미로 다가오는 풍경들에 앞서 독자는 감탄을 자아내게 됩니다.
이미 여섯 권의 시집을 펴낸 시인은 평범한 단어의 조각들을 엮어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거대한 퍼즐을 맞춰나가는 능력으로 자신만의 시 세계를 구축해왔습니다. 시는 물론 수필 분야 등에서 다양한 수상 경력에서 알 수 있듯 한결같으면서도 읽을 때마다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는 시편들을 세상에 선보여왔습니다. 김부식이 삼국사기를 다 집필한 후 임금에게 올린 진삼국사표의 마지막 구절을 인용하여 비록 명산에 간직할 만한 책은 못되더라도 장독 덮개로는 쓰지를 않길 바랄 뿐입니다. 라고 시인은 말하지만 너무 지나친 겸손으로 들릴 만큼 이 시집은 그 어느 작품 하나 그냥 흘려버릴 수 없는 온기의 고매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늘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타인을 존귀하게 대해야 한다고 배우지만 힘겨운 세상살이 속에서 말만큼은 쉽게 되는 일이 아닙니다. 이채 시인은 바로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쉬운 문장들을 독자의 마음에 정자처럼 펼침으로써 읽은이 스스로가 마음을 매만지게 합니다. 또한 역지사지의 논리로 설득력을 더하고 시적 감수성으로 독자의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이 시집의 백미는 연작시 일 년 열두 달 꿈꾸는 사랑인데요. 제목처럼 열두 편의 시가 각 계절에 맞춰 펼쳐지며 읽고 나면 일 년 내내 사랑을 꿈꾼 사람처럼 마음이 따뜻한 비로 촉촉히 젖어듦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시가 있어서 세상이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 세상은 원래부터 아름다웠고 단지 우리의 마음이 깨닫지 못했을 뿐이죠. 지금까지 이채 시인의 마음이 아름다우니 세상이 아름다워라 소개였습니다. 안녕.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